Uncanny, 이상한, 괴상한이란 뜻이에요. 자, 어제 먹은 술이 안 깨니 행동이 이상하고 괴상해요. 수업 시간에 막 탬버린 울리고. 그래서 uncanny, 안 깨니 이상하고 좀 괴상해. Uncanny, 이상한, 괴상한. 자, quiver, 투덜대다, 트집 잡다. 요거 키블이 아니에요. 크위불이에요. 크위불, quibble. 그래서 그 입을 때려주고 싶어. 왜? 자꾸 투덜대고 자꾸 트집 잡으니까 그 입을 갖다가 탁 때려주고 싶어요. 그죠? Quibble, 그 입을 때려주고 싶어. 왜? 투덜대고 트집 잡으니까. Quibble, 투덜대다, 트집 잡다. 자, wreak, 벌을 가하다, 피해를 입히다. 자, 엄마가 벌을 내렸어요. 해초리 맞아! 하고서 그랬더니 얘가 아프니까 이크 아파라. 왜 이크 아파라 그랬어요? 벌을 가하니까 벌을 가하는 거예요. 피해를 입히는 거예요. 자, wreak, 벌을 가하듯이 행동까지 wreak, 벌을 가하다, 피해를 입히다예요. Wreak. 자, nocturnal, 야행성의 밤에. Nocturnal, 낮에도 터널은 어둡죠. 밤과 같아요. 그래서 밤에 돌아다니는 박쥐도 있겠죠. 그래서 야행성의, 낮에도 터널은 밤과 같고 야행성의 동물도 있다. 그래서 nocturnal, 밤에 야행성의, nocturnal, 밤에 야행성의. 자, scoff, 비웃다, 조롱하다. 자, scoff, 스카프를 갖다 했는데 너무 촌스러워요. 와, 스카프 좀 봐 하면서 뭐 하는 거예요? 비웃다, 조롱하다. Scoff, 비웃다, 조롱하다. Scoff, 비웃다, 조롱하다. 자, velocity, 속도. 자, velocity인데 velocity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Velocity, velocity. 요 빌라 지역이기 때문에 30 하니까 뭐예요? 30이죠. 30, 30. 그래서 30이 속도야. 즉 제한 속도가 30이에요. 그래서 velocity, velocity 속도, velocity 속도예요. 자, miscellaneous 여러 종류의 백화점을 갔더니 me, 나를 설레이게 하는 많은 옷들이 있어요. 옷이 다양하니까는 와, 여기서 뭘 고르지 하면서 마음이 설레이겠죠. 나를 설레이게 한다. 왜? 여러 종류의 옷이 있어서 miscellaneous, miscellaneous, miscellaneous 여러 종류의, miscellaneous 여러 종류의 이런 뜻이에요. 자, obstinate 완고한, 고집불통의. 선생님이 이건 압수 하면서 티너트, 티가 났어요. 어떤 티가 났을까요? 이 선생님은 완고한 티가 난 거야. 압수, 티 났다. Obstinate, obstinate 완고한, 고집불통의. Obstinate 완고한, 고집불통의.
자, budge, 꼼짝하다, 태도, 견해 등을 바꾸다란 뜻이에요. 나 꼼짝도 안 할 거야 그랬더니 친구가 버쥐, 쥐를 버놨어요. 그러니까는 아이고 깜짝이야 하면서 꼼짝하겠죠. 아, 안 움직이겠다고 했다가 태도를 바꾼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꼼짝하다, 태도나 견해 등을 바꾸답니다. 왜 어떻게 했더니 버쥐, 쥐를 벗더니 budge, 꼼짝하다, 태도 등을 바꾸다. Budge, 꼼짝하다, 태도 등을 바꾸다. 자, vendor, 판매인, 행상인. 자, 밴이라는 이런 자동차 종류가 있죠. 그래서 밴을 더 팔아야 돼 하는 누구예요? 이 사람은 밴을 판매하는 사람이겠죠. 밴을 더 팔아야지 하는 판매인, 행상인, vendor, 판매인, 행상인, vendor, 판매인, 행상인. 자, 복습이에요. uncanny, 술이 안 깨니 행동이 이상하고 괴상하죠. 다음에 quibble, 그 입을 때려주고 싶어. 왜? 투덜대고 트집 잡으니까 투덜대다, 트집 잡다. 자, wreak, ick. 왜 ick 그랬어요? 벌을 가했으니까, 피해를 입혔으니까 가하다, 입히다. Nocturnal, 낮에도 터널은 밤과 같죠? 밤에, 그리고 야행성에. 자, scoff, scoff가 촌스럽다가 아이고 scoff 하면서 비웃다, 조롱하다. 자, velocity, 빌라에서는 30, 30이 제한 속도예요. 즉, 속도죠. 자, miscellaneous, me, 나를 설레이게 하는 거. 왜? 다양한 옷들이 나를 설레이게 한 거죠. 그래서 다양한 종류의. 그 다음에 obstinate, 압수하면서 티가 너트, 티가 났어요. 어떤 티가? 완고한, 고집불통의. 자, budge. 자, 버쥐, 쥐를 벗더니 나 꼼짝 안 할 거야 했다가 꼼짝하는 거죠. 안 할 거야 했다가 꼼짝하는 거니까 태도나 견해를 바꾼 거죠. 그래서 꼼짝하다, 태도나 견해 등을 바꾸다. 자, vendor, 밴을 더 팔아야 돼 하는 이 사람 누구예요? 판매인, 행상인. 자, 테스트예요. uncanny, 이상한, 괴상한. Quibble, 투덜대다, 트집 잡다. Wreak, 벌을 가하다, 피해를 입히다. Nocturnal, 밤의 야행성에. Scoff, 비웃다, 조롱하다. 자, velocity, 속도. Miscellaneous, 여러 종류의 다양한. Obstinate, 완고한, 고집불통의. Budge, 꼼짝하다, 태도나 견해 등을 바꾸다. Vendor, 판매인, 행상인이에요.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